안녕하세요. 고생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 초보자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실전에서는 이런 모양이 나올 수가 없죠. 재미로 풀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세상에 궁 밑으로 병이 3개가 들어가다니 신하들이 다 어디로 갔을까요? 이기는 방법. 원래는 병이 2개 있는 문제인데 2개 있는 문제는 고급 장기가 되겠습니다. 고급 박보. 그래서 간단하게 초보자들을 위해서 3개를 놔뒀습니다. 과연 어떤 간단한 방법이 있을까요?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단은 포가 와서 궁은 움직일 수가 없죠. 움직이면 면이 탁 포가 넘어가는 순간에 더 빨리 끝납니다. 그래서 한 수 쉬게 되면은, 자, 궁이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포가 장군을 쳐서 어디로 빨리 이동을 시켜놔야 돼요.
장군,
왼쪽이나 오른쪽이나요.
멍.
그래서 이렇게 면을 딱 잡아놓으면은 바로 끝나게 됩니다. 그렇죠? 그럼 여기서 아까 장군 치다 우측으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 마찬가지입니다. 면을 딱 잡아놓고서 포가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장군 치면은 꼼짝 마죠. 그럼 처음부터 이렇게 했을 때 여기 못 넘어오게 이렇게 한다? 그럼 면이 빨리 잡히는 순간에는 더 빨리 끝납니다. 그렇죠? 이렇게 두 수 만에 끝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초보자 문제 재미로 한번 풀어봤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